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무슨 1, 2고 나왔는데.
나서스 CS 270.
<laughs> 탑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 야! 빵리씨 부탁해요.
예예.
네.
썰.
빵리씨 할 줄 알아, 스위시?
당연하지, 다 이거 포켓몬.
일단 하는 거 볼게. 일단 하는 거 볼게.
맞아.
그거야.
평타 쳐봐. <laughs>
진짜 하나만 얘기해줄게. 롤을 가리킬 때는 욕을 박으면서 가리켜야지. 오구오구로 가리키냐. 야, 이 씨발, 나 CS 잘 못 먹냐?
뭐라?
이렇게 해야지 지금.
아, 롤판 떠날까봐 지금 지금.
안 떠나.
<laughs>
롤은 어차피 무조건 하게 돼 있어.
2레벨 못 찍어?
뭐라고?
2레벨 못 찍어?
W W 점프 점프 W W.
예.
야, 수의사 돌대가 아니냐. 무조건 W지. 이런 식으로.
미친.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잡은 거였는데.
와, 저게 왜 안 죽어요?
라인 먹어, 라인 먹어.
피가 0이 안 됐으니까 안 죽었지, 빡대가리 새끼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미친놈아.
나 꿀탱탱 마이크 끌게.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니 원래 이렇게 해야지 좀 배우는데. 원래 그 롤린이들은 top 궁 뺐어? 바로 스턴 박아버려.
누구?
바로 스턴 박아버려. 스턴 박아.
얘 궁 안 뺐어?
수피야 간다.
안 뺐어? 안 뺐어?
나
쟤 CS 먹어도 돼, 나가서.
뺐어?
어?
응.
Good.
잡아!
아, 스택으로 먹어야지.
나이스.
아리를 봐야겠다.
잠시만.
아리 궁 한번 더 빼봐.
아, 팔 안 써도
아리,
아리 노플 아니야?
됐었나?
나 갈 것 같아.
아리 노플이야.
수의사.
아리 잡았어. 아리 잡았어. 아리 이미 잡았어. 안녕하세요.
힘 많이 빼놨어. 스택 야무지게 먹어.
뭐야?
어우, 야무지다.
뭐야? 매운 뭐야, 매운.
형, 킬초까지 해놨다.
깔끔해. 야, 끝났어. 내 성장 다 했다.
나 살 게 없네.
존나 재밌겠다.
울릉이.
다 갈게. 너네를 강하게 키우는 거지.
<laughs>
내가 갈게.
간다. 스턴 해줘.
아, 오케이.
자, 잡았어, 잡았어. 이미 잡았어.
아, 봐봐.
오케이.
<laughs>
오빠 진짜 얄밉다. <laughs> 해줄까?
혼내줘. 얘 궁 없어, 쟤 궁 없어. 쟤 죽여줘, 쟤. 아리.
나 너 일로 와.
우와!
아리
아리
아,
노궁이야.
노궁, 아리 노궁 노점아, 쌀 노플.
두 명인데?
이겨버려.
오.
나이스 레넥톤.
나이스!
좋았다.
그래서.
몰라. 이미 이가 뭔지 몰라서 이가 했어.
뚝배기.
어디 있어,
<laughs> 아, 재밌다.
이겨야겠다.
존나 맛있네.
정말 맛있네.
존나 맛있네. 베인 죽여야겠다. 너무 선 넘는데?
나 갈게.
그니까.
오, 점프 나이스.
와이.
우와.
우와, 언니 점프 뭐야?
물안경 찍어줘. 오, 뭐야.
너무 귀엽지?
간지난다.
우와.
아니, 간지나. 멋있어. 나 텔포 있어, 나 텔포 있어, 나 텔포 있어.
개깡패인데요?
우와.
이야, 지리네.
와, 태영이 뭐야?
제발 죽어줘.
요.
뺄게. 안 죽어도 되네.
지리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무난해, 무난해.
나 텔 있으니까 이따가 알려줘.
미드에 궁 썼다.
언제 가야 될지.
아이고?
미드 가주는 중. 미드 텔 타야 될 듯. 여기 텔 타, 여기 텔 타.
아,
미드 수피, 수피, 수피. 미드 텔.
어.
갈게.
텔, 텔.
헐.
아까 좀 버텨봐.
근데 까비.
아이고, 조졌네.
하는데 어떡하냐?
와.
나
아니,
사이런트
유령 무인가 나 이거.
가보자.
터터주.
안 갈걸.
그니까 나도 안 가려고 그랬는데.
나도 통했는데 우린 그지?
여기.
이거 먹어도 돼?
뭐.
나이스.
먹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잠깐만. 좋다.
가버려.
가발 쓰고, 붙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드가? 미드 가서 라인 정리?
아무튼 나 미드가, 미드 정리해줘.
타는 미드 가서 이거 정리하자.
아, 아깝다.
응.
나 죽어? 아, 꿀탱탱 따라가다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돈 많이 먹었어.
어디?
오케이.
우리 잘했잖아. 우리 2대2 교환이야. 할만해?
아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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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빠.
노공,
아,
천천히 해봐.
노공.
아리 죽일게.
야, 뒷라인 나빠. 뒷라인 나빠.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걔 죽여도 되겠다.
아리 한 방이야, 씨.
오.
멋있다.
나이스.
나이스.
다 죽여버렸어.
아니.
얘네 하면은 다? 이기네.
나이스.
빨로 때려.
아, 치감이 좀 빡세긴 하다. 죽여주세요. Nice.
나이스.
예?
Nice!
야!
나이스.
빼면서, 빼면서, 집에로 빼면서 진다.
우와, 스킬 피한 거야, 지별아?
아, 됐다, 잡았다. 있어.
앉아.
그렇지.
나이스. 이거, 이거.
나이스!
야, 지별아, 너 방금 스킬 피한 거야, 싸우면서?
당연하지.
와, 개쩐다.
이게 골드 4야.
야, 너 골드밖에 안 돼?
어,
야, 너 하는 거 보면 다이아 같아.
그건 아니야.
우리 약간 살짝 뒤로,
위에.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빼야 돼.
우리 친구들 살짝
얘들아, 빼야 돼.
우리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뒤로.
아이, 아이.
잘 가고.
아, 안녕.
안녕.
헐. 어떡해.
안녕.
와, 저 폭스련이 날 유혹했어.
아, 이거 잘 맞춘다.
안 돼.
언니도? 언니도?
어.
나도.
잘 맞네.
아,
이거, 셋이 한번 해볼까?
할만해, 할만해. 아칼리가 어그로 끌어줘.
할만해, 할만해.
어, 나으로 끌어볼게, 최대한.
언니.
잘한다.
안 녹는 선에서.
언니, 나 구해주러 온 거야?
아칼리가 먼저 들어가면 나 들어갈게.
어, 당연하지, 이주로.
아니, 나도 잡혔어.
아칼리 가자, 아칼리 가자, 아칼리 가자.
와, 대박. 다 필이, 다 필.
아, 씨, 이걸 못 잡네.
아,
아,
와, 얘 완전
까비.
아쉽다.
필인데.
아, 완전 필이야. 우리 구해주러 온 거야?
아니야, 나도 잡혔어.
아니, 나도 잡혔어.
아니다. 나도 잡혔어.
<laughs> 아, 이거 내가 죽어서 그래.
같이 잡혔어. 미안.
아.
일어나다.
아, 어떡해요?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때려봐, 때려봐, 이거.
어떡해요, 어떡해요?
주고. 괜찮아요. 죽였어요.
뭐야, 방금 괜찮아요. 죽였어요. 개섹시했다. 죽었는데?
죽었어요.
죽었네요?
개섹시했다고 <laughs> 말하자마자 죽으면 어떡해.
아쉽네요.
죄송해요.
얘네 뭐야? 어, 이건 뭐야?
이건 케인이랑 요릭이라는
아니.
어우야.
챔피언이야.
자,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뒤로
풀
텔 있어,
쭉 가서 집 가서 템 사, 집 가서 템 사.
없어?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그럼 신속심 먼저 사?
어,
얘 잡아.
신속심 먼저 사면 돼.
됐어.
까비.
스킬 피하고, 얘 뭐 땡기는 거 스킬 피하다.
뒤에 CS만 먹어봐.
저거 피해!
온다, 온다.
까비.
아이.
그럴 수 있어. 말할 수 있어.
괜찮아, 언니 기죽지 마.
뭐 있긴 한데.
응.
수피야, 자꾸 태영이가 기 죽여.
아, 나 안 죽였어.
아, 오빠 원래는 원래 기죽이면 못한다고!
그거만. 아니, 피하라고 얘기해줘. 나.
내가 당해봐서 알아.
야, 야, 와보자, 와보자.
야, 니네도 배그할 때 나 기죽이잖아.
기죽지 마.
개같은 년들아. 어?
와봐.
배그도 FPS도 기죽이면 안 돼요.
어떡하냐?
게임이 더.
알겠다.
아, 지금 가야겠다.
어?
그래.
뭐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우리 시야는 걸렸는데.
조금만에 타워 깨졌다.
뒤에 텔? 텔?
뒤에 테일 어떡해요?
나 내려가는 중,
애
얘부터 죽여, 얘부터.
내려가는 중.
죽여봐, 일단. 죽여봐, 일단. 도망가봐, 일단.
내려가고 있긴 한데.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나이스.
나이스.
오.
니코까지 간다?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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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니코? 나 뒤에서 대기 중.
나이스.
어디 핑으로 가라.
어그로 끌긴 했어.
수피는 얘 카이사 봐줘. 카이사.
오케이.
안 죽었어, 일단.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천천히 룰룽이 궁 준비하고 궁 켜줘라.
집가.
룰룽이 궁 켜봐, 어. 맞춰봐, 그냥. 굿. 한 대 더. 나이스.
얘 보자.
아,
근데 하나도 안 죽어.
괜찮아. 원래 슬로우용이야.
마누라 좀 죽이자. 아우 마누라 씨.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우리 팀.
아, 피가 살짝 탄 게 보였다. 저거구만.
와, 풀 써서 뭐하네?
아, 이걸 지네.
니코를 잡긴 했는데
왕!
이겼다.
와, 꿀탱탱!
이긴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카이사부터.
와, 꿀탱탱 멋있다!
꿀탱탱.
와, 꿀탱탱 왜 갑자기 피차?
나이스.
와, 꿀탱탱!
나이스!
와, 갑자기.
아이 뭐 그냥 다 죽여버렸지.
이기네.
아, 꿀탱탱 왜 피차?
비에고 국어의 이니시가 좋았잖아.
와, 나 비에고 배울래.
아, 할 수 있어.
존나 멋있다.
비에고 존나 멋있는 챔피언이야 진짜. 누가 걸어주면 될 듯.
예, 타워 치면 걸게, 내가.
어.
갈게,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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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우리 팀 와줘, 다 와줘.
어, 갈게.
빅.
뭐야?
카이 잡아봐. 나이스, 카이 잡았다.
카이사 잘랐어.
일단 카이 잡았어.
아, 뭔가 좀 많이 못 썼다, 스킬을.
이길만해.
아이씨 개빡세네.
저거 진 거야?
카이사만 잡았다.
살면 1200억 까비.
근데.
아안기마띠 수박님
오오, 나이스.
오?
고개 나이사.
아, 그거?
궁!
이때다.
도망가요.
아!
아, 잠깐만.
아, 롤.
다쳤어, 나.
어!
아, 와, 존나 필인데 왜 안 죽어?
아, 왜 이게 안 되는 거야?
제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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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룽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왜 이게 안 돼?
도망가!
와, 근데 언니 개 잘 맞춘다. 이거 원래 잘 맞출 수 있는 거야?
아, 이거 원래 맞추기 쉽던데?
야 국어야,
어.
근데 안 죽어.
너 lol 하면서 이때까지 어떤 싸움을 해오고 있었던 거야?
신기하다.
언니, 자.
아니 국어가 이거 어떤 싸움을 해오고 있었던 거야?
언니, 명품 리더십 줄게요. 오케이.
아까처럼 플래시 E 해가지고 뒤로 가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뒤로 가서
아씨, 어떻게든 했어.
그럼 잡아줘야지. 나서스 이 정도 줬으면.
와, 뭐야.
저거, 나서스 텐데? 나이스.
우와, 개세다, 근데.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대, 두 대.
와, 뭐야?
아, 잘했어.
왜 이렇게 세?
이게 나서스야 수피야. top도 나서스 할 수 있거든?
얘 카이사.
알았어. 맞춰봐.
뭐야?
나서스한테 따갔다.
줬어, 성혁아.
뭐야.
도망쳐.
오, 우리 나서스 뭐야?
해볼만한데?
자 도망간다.
때려볼래?
자 도망간다.
때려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먹고 집 가자.
야, 3명 와서 도망가는 거 존나 웃기다. <laughs> 무슨 1, 2고 나왔는데. 24분 스택.
아니, 지더라.
야, 24분 스택 1000 이거 맞냐?
나서스 CS 270.
<laughs> 야, 이거 뭐냐?
어, 좀 치는데?
한 대! 두 대! 아, 카타리나 세네.
까비.
근데 나 어딘지 아직 몰라.
안 뺏기지. 잡아줘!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여기니?
와, 성혁아, 너 진짜 존나 잘한다,
<laughs> 나이스! 와,
와.
성혁.
방금 존나 잘 쐈다.
다만 잘 봐줘.
어, 좋은데?
오, 나이스.
W W 바로 W. 가자.
나쁘지 않아. 어, 할만해, 할만해.
뭐야, 나한테 써 이걸?
팍!
뭐야 이 사람아.
그렇지. 어, 잠깐만.
뭐야.
아,
나서스, 나서스, 우리 뒤에 썰렸어.
우와.
근데?
나서스, 우리 뒤에 썰렸어.
우와.
나이스.
우와, 개쩔어.
<laughs> 우와. 타워 나 소피아 타워 봐봐.
유하.
우와.
우와.
<laughs>
오빠 왜 이렇게 세?
우와.
와.
야.
<laughs>
<laughs> 춤 존나 야무지게 추네.
어, 개쩐다.